우리 민족의 평화 통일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그렇죠? 3국으로 나누어졌던 적도 있지만 통일이 되지 않은 적은 없습니다. 또 우리 민족이 살 길도 평화 통일입니다. 평화 통일을 위해서 우리 국민 모두가 지혜를 모아야 될 때입니다. 경제도 많이 어렵고 세계적인 경제 불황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런 엄혹한 상황에서 우리 민족 간의 냉전 체제를 극복하고 평화 체제로 전환하고 그래서 여도 야도 없이 지역 구분 없이 모두가 한마음 한 뜻으로 함께 지혜를 모아간다면 반드시 남북 간의 평화 체제가 구축이 되고 반드시 평화 통일이 오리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특히 청소년들이 우리나라가 이 평화 통일돼야 되는 것에 대해서 잘 이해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우리 평통위원 여러분들께서 앞장서서 우리 구리시의 청소년들에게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일깨워주고 또 청소년들이 평화 통일이 그야말로 우리 민족의 살 길임을 잘 인식할 수 있도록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.